이제 이러면 녹화가 되는 건데, 내가 아까 나유리 동영상 봤는데 귀엽더라.
응. 아, 된다. 응. 아이고, 아주 막 나은이를 접하고 그냥 <laughs> 나 귀여워서 혼나네 아주.
그래요? 나유리 너무 귀여워.
<laughs> 그것이 겁대가리가 없어. 겁대가리가.
겁대가리, 애기한테 겁대가리가 뭐야? 오늘 갑자기 낮에 햇빛은 비치는데 날씨가 너무 덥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아니 나도
춥더라고. 응. 세상에 이렇게 예쁜 벚꽃이 여기에 세상에나.
우와 예쁘다 예쁘다. 근데 지금 파김치도 있고 식혜도 내일 3병이나 갖고 와야 되고.
저 벚꽃 지금 보시는 심정이 어떠세요?
네?
아, 감상이 어떠세요?
감상이요?
네네네.
아, 뭐라 설명할 수가 없고 정말 환상적이고.
아, 설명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니, 에 대해서 어떻게?
코로나 모르겠어요 나는.
아니, 물을 잘못 드시면 코로나 올 수 있어요.
네. 아, 코로나 나올 수 있다고?
예, 예. 가시죠. 예. 그럼 노래 들을까요?
<laughs> 아까 저 복면가왕에서 그 노래를 했어.
어?
복면가왕에서.
복면가왕에서 그 노래를 했다고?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응.
아, 저기 조명 봐봐.
멋있다.
와, 저기 조명이랑 있으니까 더 예쁘네.
<laughs> 원래 벚꽃은 조명이 있어야 화려한 거야.
아, 진짜요?
응. 야, 유리 짝 있다?
그게 원래라고요?
원래 그래. 그래갖고 서울 옛날에 창경원 벚꽃놀이 하면 여기다가 막 불을 매달아 놓잖아.
와, 세상에. 그때 서울 창경원 벚꽃 누구랑 보셨어요? <laughs> 예.
그때요? 생각 안 나요. 너무 오래됐어.
아, 생각 안 나세요? 나세요?
몇십 년 전 일이라.
아, 네.
<laughs> 보자.
애들 동요 불러주세요.
응, 동요 부르면 저도 막 따라서 막 해.
예, 예.
웃겨 죽겠어.
동요도 우리 어릴 때 듣던 거 말고 최신곡 있을 거 아니야.
응. 응. 근데 하면서도 울면서 기억하고, 그게 그냥 우는 게 아니라 어떤 그게 뭐라 그럴까?
그 나유리가
응. 응.
소울이 있어가지고 그래.
<laughs> 그럴까?
소울 약간
내가 너 형이 자라고 안 해서 자고 있으면 나유리를 그렇게 울려.
근데 엄마도 근데 말 안 듣기는 마찬가지더만.
아, 미치겠어 아주. 아, 뭐 말 안 듣기 마찬가지.
말 엄청 안 듣더만 자라고 그러면 안 자고.
새끼야.
새끼라니.
아, 새끼지 그러면.
<laughs> 새끼라니요. 새끼는 삼시세끼 먹어야지.
저는 그 뭐죠? 매화꽃 열매가 매실인 거를 인자는 아니고 그 매실 농원 갔을 때 처음 알았어요.
네. 응, 매실. 인지 알았어? 응. 뭐? 농원 갔을 때. <laughs> 그 쌍?
거기 어디지? 광양 쌍봉? 쌍봉? 그 광양 매실마을.
아니, 아니야. 방향 그래. 응, 응, 그래.
그 나는 이렇게 있는데
홍쌍리.
꽃이 예쁜데 밑에 매실을 팔고 있길래 <laughs> 여기서 왜 매실을 팔지?
응, 응.
소화가 잘 돼서 파나? <laughs> 그랬는데
아이. 갖고 여기도
여기도 꽃 이쁘다.
우와. 응, 응, 응.
있잖아. 여기 이거 나무 이거 뭐야?
응.
동백꽃이야?
동백이야.
아, 이게 그 이번에 그 드라마 동백이가 기가 막히게 재밌었다면서.
응. 어, 재밌었어.
엄마도 봤어?
어, 봤지. 아주 내가 너무 재밌게 봤지.
그럼 꽃 한번 보고 가시죠.
응.
아, 근데 꽃이 좀 덜 피었다.
이거는 이렇게 장미꽃 같잖아.
아, 이거야.
응.
이 부산에 있던데, 부산에 그 뭐죠?
어,
거기 해운대 쪽에 무슨 그쪽에
어. 이거는 이제 품종 개량을 해갖고 이렇게 한 거. 원래는 동백이 조그맣잖아. 애기 동백이라 해갖고.
근데 뭐 이 꽃이나 이런 거 다 개량하잖아요.
응, 응,
여기도 되게 예뻐요.
응. 괜찮지 않냐?
응?
많이 컸다 이놈 그치?
어,
지금도 슬퍼가 있잖아.
음, 어,
아, 이렇게 나유리를 이제 한번 이렇게 띠로 안고 그 집 바깥에 크게 하나로 저기 청량 있는 데를 크게 한 바퀴를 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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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골라.
나유를 안고?
띠로 안고.
아, 띠로. 아, 나는 나유리를 띠로 안고 뛰었다는 줄 알고.
응. 어, 띠로. 아니, 그래갖고는 그렇게 하고 이제 사진 좀 찍어준다고 애기 보여준다고 꽃 보여준다고.
어,
롯데는 절반은 꼭 롯데이자.
어,
롯데에서는 내가 업고 온다니까 이렇게 안고 띠로, 띠로 이제 꼭 하더라.
없고. 아, 진짜?
응, 응, 응.
그럼 다음에 갈 때 가서 나유리 업어야 되겠다.
<laughs> 진짜?
어, 어. 아, 띠로 하면 앞에 앉는 거지?
나유리가 야, 어, 앞으로 뒤로 해도 된디. 앞으로 하면 것이 응, 더 편해.
앞으로 하는 게 낫지.
서로.
나유리랑 아이 컨택 하면서 계속.
응.
어, 그러면은 뭐 좋죠.
응. 좋지.
아, 엄마 근데 왜 이렇게 걸음이 빨라요?
나?
어. 와, 엄마 아직 현역이네.
그래.
아니, 우리가 지금 봐봐.
응, 응, 응.
이제 다 왔잖아? 2km거든? 근데 한 21분?
응, 그 정도 걸려, 25분.
아니야, 엄마. 1km는 더 걸려. 걸으면.
그러니까 엄마가 그날, 이제, 그리고 형은 애기들 데리고, 응, 응.
엄마 근데 이번 주에 휴대폰 놔두고 와서 다시 갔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디까지 왔다가 다시 간 거야?
<laughs> 집에 왔다가, <laughs> 응.
엄마 뭐 그날 담양 가야 돼서 휴대폰이 없으면 안 되는 그런 거였네.
안 가도, 안 가도 휴대폰에가 카드니 뭐니 다 있는데, 내 거에 올습 때
어? 뭘 해줘요? 뭐? 사진? 사진 그러면 내가 찍어줄게요. 사진은 어떤 쪽 나오면 예쁠까?
벚꽃도 한 것도 없는데, 그냥
아, 아니요, 그거 왜 예뻐요?
이걸 들고 해도 막 해주는데,
아, 그래요? 그거 나오게? 나오게.
어, 저는,
잠깐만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쿠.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하나, 둘, 셋. 찰카. 하나 보실래요?
응.
바스트샷 한 번 더 갈까요?
아이, 응,
왜? 아, 진짜? 아니, 근데 각도가 다른데, 엄마 여기 다시 서봐. 어. 여기가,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쿠. 아, 이제 딱 도윤이 걸면은 저희가 20 몇 분 걸었으니까 거의 한 바퀴 돌면 30분이 안 걸리니까, 어.
응, 응.